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성경을 꺼내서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함께 찾아서 펼치도록 할게요. 신명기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십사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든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제보를 들었거든요. 저보고 오징어라고 했다고. <laughs> 지난주에 <laughs> 오정인 전도사님이 설교 강단에 나와서 <laughs> 예, 오징어 중 한 마리라고 <laughs> 저랬다고. <laughs> 예, 네, 그렇죠. 그러면서 제가 결혼한 게 기적이라고. <laughs> 진정한 기적은 그분이 결혼한 거예요. <laughs> 자, 여러분, 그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이 신명기죠. 신명기인데, 자, 신명기 이름 뜻 아는 친구 있어요? 신명기 이름 뜻 아는 친구. 새로울 신?
새로 거듭나 아니에요. 새로운 명령 아니에요. 약간 비슷한데 아니야. 접근은 잘했어, 정우가. 어, 어, 왜? 하윤. 밝을명? 아니야, 밝을명 아니야. 한자긴 하거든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명령은 맞는데 신이 틀려. 계속 신이 틀리고 있어요. 신. 배울신? 매울신? <laughs> 매운 명령? <laughs> 아니야. 아까 아까 잠깐 들렸는데? 맞아요. 거듭신자예요. 예, 거듭신, 계명명, 기록할 기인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계명을 거듭해서 말을 해준다라는 뜻이에요. 거듭해서 말을 해준다. 이게 아니야, 신라면 한자는 이거 아니고 <laughs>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창세기부터 민수기까지 쫙 이렇게 이어져 왔잖아요. 그, 그 중에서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계명을 주기 시작하거든요. 출애굽기부터. 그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 내용이 다 신명기에 요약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명기에 오면은 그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알려줬던 계명들이 또 반복돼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문제인데 출애굽기 이십 장 어떤 계명이 나올까요? 어떻게 알았어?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십 계명이 나오거든요. 십 계명. 십 계명 일 계명이 뭘까요? 일 계명 그러면 강의 강의 뭘까? 맞아요. 출애굽기 일 계명이 이십 장 삼 절에 있거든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있는데 이게 신명기에도 있습니다. 거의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장 칠 절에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왜냐하면 출애굽기의 말씀이 그리고 레위기나 민수기의 말씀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아, 나오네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해볼 수 있는데, 왜 신명기에서는 굳이 한번 이전에 이야기했던 거를 왜 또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왜, 왜 복습할까요? 왜 신명기에서? 어, 강희야, 왜? 백성들이 말씀 안 들어서? 어, 그럴듯해요. 어, 정우야, 왜일까? 아, 모세가 십 계명 돌판 깨뜨려서. 자, 왜, 왜 한 번 더 반복을 할까요? 굳이. 어?
이거를? 자, 자 여기 출애굽기 말씀이 있는데 굳이 왜 신명기에도 왜 또 이야기를 할까요? 중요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성경 스토리를 따라가면은 어떤 게 나오냐면, 자, 이제 신명기부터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시작해요. 가나안 땅에 바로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내용이 신명기부터 나와요. 그래서 신명기 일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무슨 말이냐면 이제 너희가 광야 거의 다 지났고 이제 너희 조금만 건너면 가나안 땅이야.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너희는 내가 이전에 말해줬던 출애굽기부터 쭉 말해줬던 내가 너희에게 살라고 한 그 계명에 따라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복습해서 말해줄게 하는 게 바로 신명기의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신명기, 아니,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살아가야 돼. 살아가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재미있는 게 사실 신명기에 있거든요. 아마 이거 여러분들밖에 모를 거예요. 자, 신명기 내용에 보면은 여호수아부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부터 열왕기까지 신명기를 기준으로 이스라엘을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나빴다 라고 하는데 그 평가 기준이 어디냐면 신명기예요. 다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기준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구약학자 중에 마틴 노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말까지 해요. 신명기에서부터 열왕기 하에 이르기까지 신학적으로나 문학적으로 통일된 하나의 역사서를 발견할 수 있다. 이 사람이 독일 사람이거든요. 독일 사람들 여러분 만나본 적 있어요? 만나본 만나본 아까 누구 있어? 독일 사람들이 되게 시크해요. <laughs> 시크해요. 근데 보통 이런 표현을 안 쓰거든요. 근데 이런 표현을 해요. 신명기부터 열왕기 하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 걸쳐서 내가 자세히 보니까 어? 하나의 기준이 있네? 왕들을 평가하는데 하나의 기준이 있네? 그게 바로 신명기에 나온 말씀이야 라는 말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틀어서 거의 구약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하고 못하고에 대한 평가 기준이 바로 신명기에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명기가 이전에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 이어지는 그 내용들의 핵심을 이렇게 다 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신명기가 핵심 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의 어떤 핵심 계명들을 담은 핵심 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봐요. 이제 여러분 개학하니까 중간고사가 다가오겠죠? 시험을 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자, 아마 처음에는 공부하려고 좀 집중할 거예요. 열심히 집중하겠죠? 근데 근데 솔직히 우리 공부하는 자세 어때요? 좋다고? 저 당연히 이 생각했거든요. <laughs> 당연히 이거 아니에요? <laughs> 엄마한테 공부한다고 해놓고 <laughs> 제 모습이기도 해요. <laughs> 공부한다고 해놓고 핸드폰하고 <laughs> 게임하고 그러잖아요. 아니면 공부한다고 해놓고 갑자기 벽이 재밌어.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벽이 재밌어. 제가 이런 적이 있거든요. <laughs> 공부하러 갔는데 핸드폰도 다 부모님한테 맡겼는데 어느 순간 딱 벽을 보는데 어, 무늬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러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자, 그러다가 그러다가 시험날이 시험 한동안 계속 이러잖아요. 시험 걱정만 대부분 하고 <laughs> 공부 조금 하고. 아니라고 혜리나? <laughs> 자, 아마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시험 공부하겠다 해놓고 그냥 아 이제 시험이네, 내일이네, 모레네 하면서 걱정만 하다가 공부를 정작 안 해버리고 그러다가 시험날이 다가와요. 바로 내일 시험이야. 그러면 여러분 뭘 해요? 벼락치기를 해야겠죠. 자, 자, 이 교과서들이 있는데 자, 벼락치기 이거 다 보는 다 볼 수 있는 사람 하루 전에 시험 때 이거 다 챙겨서 가요? 국어만 잘 보면 된다고? 아, 국어 영어. <laughs> 자, 제가 시험 때 그 벼락치기를 해야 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 그래서 교과서에 다 챙겨간 적이 있거든요. 그 어, 어땠을까요? 제 어깨만 아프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정작 여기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어깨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요약 노트를 가져가죠. 요약 노트. 요약 노트 한두 권만 가져가잖아요. 딱 그 한두 권에 모든 핵심 내용이 다 담겨 있으니까, 시험 나올 게 다 담겨 있으니까 그것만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신명기가 이런 핵심 노트인 거예요. 시험을 보기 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 핵심 노트 하나, 신명기 하나만 딱 갖고 들어가면 하나님이 이전에 했던 모든 말씀들이 다 담겨 있으니까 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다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다 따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신명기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일까요? 이 신명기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 계명들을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또 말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걸 말할까요? 그런 거 나오, 나오지만 사실 신명기의 중요성이 바로 오늘, 오늘 말씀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해요. 주님께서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를 이야기해요. 너희가 너희가 이 신명기의 계명 듣는 거는, 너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반복해서 듣는 거는 바로 이걸 알려주기 위한 거야. 바로 너희가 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거야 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의 사건이 나와요. 바로 만나를 먹인 사건이에요. 만나와 관련된 사건인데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집트를 떠나서 어디로 가죠? 광야로 가죠. 광야로 들어가는데 광야 들어갔어요. 자, 광야 어떤 곳일까요? 척박한 땅. 여러분 광야 본 적 없으시죠? 나 광야 본 사람 있어? 정말? 사막 같은 거, 사막 같은 거 말고 진짜 광야를 본 사람. 젤다의 전설 같은 소리 하지 말고. <laughs> 봤어, 민호? 오, 그래요? 저도 광야를 간 적이 있거든요. 여기가 유대 광야예요. 예, 되게 어리죠. 예? 불 꺼달라고? 클로즈업은 안 되고 <laughs> 여기가 진짜 광야거든요. 이 뒤에 보이면 이 되게 마른 풀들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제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여기 가서. 근데 여기가 광야인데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어요. 자, 갔는데 갔는데 여기에서 한 사십 년간 살거든요. 자, 여기 이러다 보니까 먹을 게 있을까요? 사실 먹을 거 없어요. 뭐 물이라도 제대로 구할 수 있을까요? 못 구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만이 생기기 시작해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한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간다고 했는데 왜 우리는 이 광야 땅에 있어야 되나 하면서 불만을 가지기 시작해요. 자, 생각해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아파트를 사준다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집을 팔고 저를 따라오라고 했어요. 그, 그, 그 돈으로 이거 사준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못 믿지만 <laughs> 따라왔어요. <laughs> 근데 제가 여러분들의 이 집에 살게 해요. 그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까요?
그러니까 사기꾼이라고 하겠지. 나랑 살겠다고? 아니, 여기에서 산다면, <laughs> 여기에서 살면 저 전도사라고 하더니 저 사기치다 막 이럴 거 아니에요. 마치 모세가 그런 말 듣게 되는 상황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준다고 했는데 이런 광야에 살게 하니까, 오늘날로 치면 좋은 아파트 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폐가에서 사십 년 살게 하니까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만이 딱 폭발을 하겠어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말이에요. 아니, 우리가 차라리 이집트 땅에서 그땐 그래도 고기라도 먹었는데 거기에서 먹고나 살았는데 거기서 죽었으면 오히려 나을 뻔했다. 왜 네가 우리를 광야로 끌고 나와서 우리 왜 다 굶어 죽이냐. 먹을 거라도 달라 라고 이렇게 항의를 하게 돼요. 근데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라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려주시고 그걸로 광야 생활을 이렇게 지속하게 되었어요. 이 만나 이야기를 왜 신명기에서 반복을 할까요? 그것은 바로 이 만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무엇으로 살아가야 할까? 이것을 바로 만나 이야기를 통해 말씀을 해주고 싶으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없었고 밥이 없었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먹고 살 수 있다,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줌으로써 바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면 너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려고 한 거예요. 사실 우리도 똑같죠? 여기에서 밥 안 중요한 사람 있어요? 없을 거예요. 밥 다 중요하지. 저희가 제가 출근하면 하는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교회에 오면 하는 게. 그중 하나가 이거예요. 회의하는 거. 점심 뭐 먹을지 회의하는 거. 아니, 교회 밥 말고 <laughs> 교회 밥 안 나올 때 한 열한 시쯤 되면은 예, 딱 배고, 배고프잖아 우리. 그러면 꼭 하는 게 옆에 앉아있는 분한테 저희 전도사님 점심 뭐, <laughs> 뭐 먹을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제 일과예요. 여러분들도 학교 가면 급식이 나오죠? 급식 메뉴 외울 수 있는 친구, 아, 외우는 친구. <laughs> 맞아. 아니 지금 강의만 들었지? 부, 어, 왜? <laughs> 소심이 들고 있잖아 지금. 저도 급식 완전 잘 외우는 애였거든요. 나중에 그거 외우기가 싫어서 저 일주일치 급식을 야 월요일 날 딱 학교 가면은 칠판에 적기도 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밥 너무 중요하니까. 학교 다니는 재미가 밥 먹는 재미였거든요. 우리한테 밥 진짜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밥보다 우리를 먹이고 우리를 뭔가 풍족하게 하는 그런 무언가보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밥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우리 삶에 중요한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이 다 없더라도 우리는 살 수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우리는 살 수 있다라고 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밥이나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 앞부분에 보면 되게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바로 이런 표현이거든요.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다라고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만나를 주신 것은 딱 이유가 하나예요. 당신들이 밥이 없어서 굶어 죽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먹이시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죽지 않도록 밥을 먹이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를 배불리게 하는 그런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하는 돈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라는 것을 오늘 신명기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아이엔지가 이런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한테 착 붙였으면 좋겠어요. 어떤 하나님이냐면 바로 우리가 밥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돈이 없을지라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의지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밥이 없었을 때에도 내가 너희를 먹였으니 너희는 이제 나의 말을 의지해라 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이제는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책임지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 아이앤지 우리들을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밥이 없고 돈이 없고 어떠한 삶의 어려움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밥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되길 원해요. 이제 개학을 하죠. 이제 학교를 갈 거예요. 이제 화요일부터 학교에 가서도 아마 밥 생각이 많이 나고, 예, 오늘은 뭐 하지? 친구랑 어떻게 놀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 모든 순간에 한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생, 육신의 생명도 그리고 영의 생명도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고 결단의 시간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